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이 경찰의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지금 이제 경비 활동에 대해서 같이 보고 있는데, 그 경비 활동 중에서 이 테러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조성하는, 즉 이 대테러 활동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남북 서로 대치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테러와 관련된 이 대테러 활동에 대해서 이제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을 뿐더러 더 나아가서 경찰, 군, 또 정부와 관련된 뭐 국가정보원 이렇게 다양한 기관들이 항상 24시간 항상 긴장된 상태로 이 대테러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북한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는 테러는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이 북한과 관련되어 있는 테러 말고도 이제는 사회가 워낙 뭐 국제사회가 점점 복잡해지고 그리고 각종 다양한 이 다원화 성격에 의해서 전 세계의 과거의 냉전 체제가 무너지면서 발생하게 되는 다양한 이 근본주의 테러 집단들이 점점 증가를 하고 있고, 그 중에 일부, 즉 우리하고 그동안 굉장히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됐었던 이러한 테러들이 종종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최근에는 이런 그 어떤 조직이라든가 집단, 뭐 국가에 의한 이러한 이 적성국가에 의한 테러뿐만이 아니고 어떤 개인에 의해서, 즉 사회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외로운 늑대라고 하는 이 사회 내에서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또 내지는 사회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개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테러 사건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같은 테러의 범주 내에서, 왜냐하면은 테러라는 거는 한번 발생했다 하면은 그 피해가 굉장히 클 뿐더러 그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경찰이 지키려고 하는 소위 말하는 사회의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에 굉장히 심각한 침해, 심각한 균형이 붕괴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경찰들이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한치의 실수도 없이 각별한 계획을 세우고 여기에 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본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이 다양한 이 세계 각종 권역들 중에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 의한, 소위 말하는 IS 집단에 의한 테러가 종종 뉴스에 나오기도 했고요. 이 이슬람 극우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이 테러주의자들의 어떠한 의도나 이런 것들은 굳이 중동 지역이 아니라 이슬람을 믿고 있는 지역이면 어디나 충분히 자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국내에는 이슬람 인구 자체는 작지만 동남아에 이슬람 국가들이 좀 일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동남아에 있는 이슬람 국가들에 있는 소위 말하는 이슬람 극우주의 사람들이, 극우주의 세력의 사람들이 우리나라로 뭐 테러의 의도로 해서 방문을 할 수도, 이게 잠입을 할 수도 있지만 말 그대로 노동자의 입장으로서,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워낙 최근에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을 많이 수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 외국인 근로자로 수용된 사람들 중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서 테러의 의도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경우에는 정말로 적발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필리핀이라든가 뭐 스리랑카, 인도네시아 이런 이슬람 국가에서 들어올 수 있는 외국인들 대상으로도 생각을 해야지 되고요. 한편 미국이라든가 뭐 뉴질랜드, 유럽 이런 데에서는 소위 말하는 극우주의자에 의한, 과거에 보면은 북유럽에서도 극우주의자, 인종주의자에 의한 이러한 테러도 발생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거에 대처하기 위해서 각종 경찰 경비 활동, 또 특히 경찰 특공대처럼 대테러 활동 조직을 이쪽 경비 파트, 경비 부서에다가 두면서 최신 대테러 장비나 대테러 연구나 아니면 각종 정보 수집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챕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국내외 테러 정서를 보시면, 정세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약 60여 국에서 연간 1,600건이 넘는 테러와 7,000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 상당수는 우리 이쪽 아시아, 동아시아 지역이 아니라 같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라 하더라도 우리하고는 좀 거리가 먼, 그 외에도 뭐 중동이나 아프리카, 뭐 국가로 본다 그러면은 뭐 아프가니스탄이라든가 이라크, 나이지리아, 시리아처럼 우리하고 교류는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실제 우리나라 자국 영토 내에서는 발생하지 않는 테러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이슬람 국가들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테러에 어떻게 보면은 한국인 주재원들, 한국인 유학생들, 거기에 상업활동을 하게 되는 현지 교민들은 분명히 테러의 위협에 노출될 수가 있죠. 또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 근로자들 중에서 혹시 테러의 의도가 있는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이슬람 극우주의자들, 소위 말하는 이슬람 국가, 이 IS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그동안 뭐 시리아 내에서 있었던 마지막 투쟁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평화유지군과 다국적 미군에 의해 가지고서는 어느 정도 소탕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이슬람 극우주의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사상, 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떠한 이 목적 지향적인 전략, 이런 것들은 이 이슬람 국가 IS가 무너지고 난 다음에도 얘네들끼리의 서로 알카에다 간에 서로 주도권 분쟁이 발생한다라든가, 또 이들이 다른 지역, 그러니까 타 지역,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이라든가 유럽이야 당연하고 종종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발생을 하고, 미국이나 아니면은 뭐 이 유럽에서 발생하는 거 말고도 심지어는 아시아 쪽으로 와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시아 지역에서는 당연히 말씀드린 것처럼 이슬람 주의자들이 있는 뭐 예를 들어서 필리핀이라든가 뭐 스리랑카라든가 뭐 인도네시아라든가 이런 데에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203페이지, 302페이지 하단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극우주의자들에 의한 사건이 대형화돼서 뭐 뉴질랜드에서 무차별 총격 사건이라든가 미국 내에서도 간혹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각종 총기 테러로 인해서 이 사회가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는 게 실정입니다. 자, 결국 이러한 외국의 정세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봤었을 때 이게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되느냐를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실제 발생하고 있는 각종 테러가 국내에서 IS와 관련돼서 직접적으로 발생하는 것은 사실 아직까지 거의 발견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IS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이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이 목적 지향적인 그들의 전략에 동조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여기과 관련해 가지고서는 크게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고 있지만 이거 말고도 혹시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 근로자들 중에서 아니면 방문자들 중에서 이러한 의도가 있는지 항상 신경을 쓰고 있고요. 오히려 이거보다는 국내에서는 개인의 돌발 행동에 의한 테러에 대해서 계속해서 예의주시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303페이지 하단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통 우리가 국회의원을 포함해서 이렇게 정치적인 성향이 다른 이 정치인을 대상으로 해서 뭐 국회에 차량을 진입을 시켜서 사건 사고가 발생한다라든가 또 뭐 국제공항이나 터미널 같은 데에 또 아니면 뭐 외국의 대사관 같은 데에 뭐 폭탄 테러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위협을 한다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있고, 그 외에도 최근에는 워낙 인터넷이 많이 이 정보가 돌아다니고 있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사제 폭발물을 만들 수 있는 이러한 설계도를 구한다라든가 뭐 시약에 만드는 제조법을 구한다라든가 화학 물질을 보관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 테러와 관련돼 있는 각종 정보로서 수집하고 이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소위 말하는 국가 중요시설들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원자력 발전소라든가 뭐 청와대라든가. 그런데 이들 지역에서 드론을 날려서 드론이 이들 지역을 그냥 뭐 항공 촬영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지역은 모두 다 일종의 드론 비행 금지 구역입니다. 그런데 이들 지역에 뭐 예를 들어 공항 주변에 예를 들어서 드론이 날아다니면은 자칫 잘못하면 대형 사고 발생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원자력 발전소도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드론이 충돌해서 아니면 드론이 떨어지면서 폭발을 해가지고 원자력 발전소에 이상이 생긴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피해가 발생합니다. 청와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들 비행 금지 구역이나 아니면은 이 드론을 할 수 없는 지역에 드론이 발생하는 것도 일종의 테러의 위협의 일환으로 생각을 해서 항상 예의주시하고 이에 대한 단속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국민에 대한 테러가 하나도 발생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자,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는 잘 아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10대 교역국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1년 365일 24시간 우리나라 선원들을 태운 또 우리나라 국적으로 돼 있는 배들이 전 세계적으로 수십 대 수백 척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들 배를 대상으로 해서 소위 말하는 나포 사건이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납치 사건이 발생하면은요, 이게 일종의 테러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들을 대상으로 되어 있는 테러 사건에 대해서 특히 뭐 여러분도 들어보셨겠습니다만 뉴스에서 무슨 소말리아 해적에 의해서 우리나라 상선이나 어선이 납치됐다라든가, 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주재원이 현장에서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라크라든가 시리아라든가 이런 데에서 우리나라가 워낙 건설 기술이 좋다 보니까 건설, 그러니까 국가 재건 사업에 참여를 했었던 거기 현지 주재원이나 현지에 파견됐었던 우리나라 국적의 근로자가 거기 기숙사가 예를 들어서 기숙사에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납치해 가면서 같이 납치돼 간다라든가, 이러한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런 사건이 발생을 하는 거를 예상을 해서 국가에서는 당연히 국내에서는 이제 챕터 2에 나오는 것처럼 이 경찰 특공대를 포함한 대테러 조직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해외에서도 이들이 혹시 만약에 이렇게 나포되거나 납치됐었을 경우에는 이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한 부대나 직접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부대, 여러분들도 아마 들어봤었던 청해부대, 이러한 청해부대가 해외에서 직접 작전을 수행하기도 하고 그 외에 외교나 정보기관들이 이러한 나포되어 있는 사람들 아니면 납치되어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각종 구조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04페이지에 보시는 것처럼 국내에서는 대표적인 경찰 대테러 조직으로 경찰 특공대가 있는데 최근에는 경찰 특공대가 각 권역별로 해서 경찰 특공대를 합니다. 실제 여러분들도 만약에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으면은 경찰 특공대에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있기 때문에 경찰 특공대에 맞는 그 이 체력이라든가 실기시험 이거를 거쳐가지고서는 지원이 가능하고요. 경찰 특공대 말고도 이 공항에서 활동하고 있는 공항기동대라든가 또는 경찰관들로 구성이 된 대테러 기동대가 인천공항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당연히 이들한테는 가장 최신의 대테러 장비가 지급이 되고요. 뭐 장갑차라든가 아니면 드론 테러를 대비한 전파 차단기라든가 이러한 장비가 매년 30% 이상 증가를 시켜서 일종의 이 대테러 장비의 우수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경찰이 대테러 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각종 규칙이나 매뉴얼 이런 것들도 새로 개정하거나 아니면 재정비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최근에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혹시 개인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 소위 말하는 이 외로운 늑대들이나 아니면은 개인의 돌발 행동, 사회에 대한 불만, 아니면 뭐 정치인에 대한 정치 성향에 대한 불만, 또 그 외에 국제적으로 봤었을 때 뭐 일본 대사관이라든가 미국 대사관처럼 주요 국가에 대한 불만, 이러한 것들을 대상으로 해서 혹시 있을지 모르는 테러, 뭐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인터넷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뭐 폭발물 제조. 근데 인터넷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폭발물 제조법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화학 테러와 관련돼 있는 거, 아니면은 생물학 테러와 관련돼 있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쪽 분야의 전문 지식이 조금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자기가 따로 공부를 한다라든가 연구를 한다든가 해외 자료를 통해서 시범적으로 만든다 그러면은 이 시도 자체가 굉장히 사회를 불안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의 대상으로 해서 각종 화학 테러와 관련되어 있는 우려 물질이나 이들에 대한 대테러 정보를 수집하는데 관계기관들이 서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국제 테러와 관련돼서도 예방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해외에서 각종 대테러 정보들, 뭐 FBI라든가 인터폴이라든가 또 각 국가마다 가지고 있는 정보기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각조사실이라든가 아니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공안조사부라든가 이렇게 해서 각 국가마다 가지고 있는 이 정보기관들하고 서로 계속해서 국가 간에 이 혹시 대테러와 관련돼 있는 최신 정보들을 업데이트하고 계속해서 수집을 하고 있고요. 특히 지난번에 우리가 아마 수업 시간에 봤었던 것처럼 우리나라와 아세안 국가들하고 소위 말하는 신남방 정책에 의해서 아세안 10개국들하고 계속해서 교류를 해야지 되는데, 이들 나라들과 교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바로 우리의 주재원들이라든가 우리의 유학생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소상공인들이 많은 왕래를 할 수밖에 없고, 이들을 대상으로 혹시 발생할지 모르는 대테러 사건의 피해를 사전에 방비하기 위해서 이 아세안 국가들하고도 테러와 관련돼 있는 정보를 계속해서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테러 취약시설이라든가 아니면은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안전관리에도 소홀함이 없이 하고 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뭐 인천국제공항, 김포국제공항 말고도 국가 전체 내에서 국제공항으로 또 국제항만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요한 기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일반 화물들이 들어가고 있는 기착점들이 아니라 승객들이 드나드는 기착점들이 있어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인천공항이라든가 뭐 김포공항, 뭐 제주공항 같은 경우에는 무사증으로도 입국이 가능하잖아요. 제주 지역에 한해서. 그래서 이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냥 비행기가 자기의 나라가 뭐 이 제3국가라 하더라도 제3국가에서 제주도 가는 비행기만 있으면은, 또 내지는 중국을 경유해서 제주도에 도착하면은 그냥 거기에서 지정된 시간 동안에는 우리나라에 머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사증 입증이라는 게 입국이라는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에 대한 기존의 사전조사나 신면조사 아니면은 뭐 국제적으로 수배가 됐는지 정도만 확인을 하고서는 실제로 어떤 활동에 대한 과거 내역에 대해서 전혀 없는 가운데서 이들에 대해서 입국이 사실상 일부분이긴 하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각종 국가 중요 시설이라든가 중요 행사, 또 대테러 취약 시설에 대해서 전문적인 교육이나 지도 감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또 관련되어 있는 각종 연구, 세미나, 각종 정보 수집 같은 게 필요하고요. 최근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생방과 관련돼서 이 각종 정보를 수집해서 활용하기도 하고 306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또 이 드론과 관련돼서 관련 대테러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해당 관계 기관에 있는 뭐 이 서장급들, 소위 말하는 지휘관들 대상으로 해서 각종 교육을 하기도 하고요. 또 경찰 특공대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만 훈련을 받는 게 아니라 미국 스와트 팀의 교관이라든가 아니면은 K9이라는 경찰견들이 있습니다. K9 경찰견들은요, 경찰견 있습니다. 경찰견들은 군견처럼 훈련을 받아가지고 주로 마약물이나 폭발물 탐지를 받은 교육을 받은 이 경찰견들 K9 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팀에 대한 교육 훈련들도 이 해외의 교류를 통해 가지고 그 역량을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각종 대테러 활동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대테러 활동의 챕터 3에 나와 있는 거는 청원경찰입니다. 자, 갑자기 이게 대테러 활동인데 왜 청원경찰이 나왔나 싶겠지만 실제 이 청원경찰이라는 거는 애초에 생긴 연원부터 살펴보면은요, 이 청원경찰이라는 제도 자체는 1962년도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전면 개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은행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청원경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실제로 보급 실제로 많이 배치가 된 거는 1970년대 들어와서예요. 그런데 애초에 첫 제도가 만들어진 거는 이미 60년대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역사적으로 연원이 긴 제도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1962년에 청원경찰을 왜 만들었을까요? 바로 그 당시에 한국 사회가 아직까지는 국가 중요시설을 모두 다 경찰을 파견해서 지키기에는 국가 예산이라든가 인력적인 측면이라든가 교육훈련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그 정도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도 1960년대라 하더라도 1970년대라 하더라도 국가 중요시설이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물론 청와대처럼 소위 말하는 각급 1급 중요시설은 당연히 경찰이 조직을 만들어서 하죠. 하지만 그거 말고 일반적으로 화력발전소라든가, 이때는 원자력발전소가 없었으니까 화력발전소라든가, 또 예를 들어서 방송국, 자, 이런 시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들 시설이 갑자기 제 기능을 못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사회적으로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 중요 시설이지만 여기에 모든 경찰 병력을 다 배치를 해가지고 지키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1960년대, 70년대 우리나라 경찰의 사정이 거기까지 여유가 없었던 거죠. 자, 그래서 청원경찰 제도를 왜 만들었느냐? 자, 그러면은 너희 기관들이 실제로 이미 국가 중요시설인데 이 국가 중요시설을 지키기 위해서 너희들이 직접, 너희 기관이 직접 비용을 지불을 해서 경찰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채용을 해서, 즉 국가에다가 청원을 해서 그 인원만큼을 채용을 직접 자기네들이 해서 자기네들 기관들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사람, 어떻게 보면 경비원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그 업무 범위 내에서는 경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국가에서 일종의 위탁 운영을 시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청원경찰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주변에서 알고 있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버스터미널에 가면은 버스터미널에 청원경찰, 소위 말하는 청원경찰 아저씨들이 있습니다. 또 가장 흔하게 보는 건 어디예요? 은행에 가면 있죠. 그죠? 은행에 가면 거의 대부분 한두 명씩 근무를 하고 있는 청원경찰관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들이 지금 봤었을 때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대형 시큐리티 업체에 있는 이 민간 경비원하고 다르지 않는가라고 보겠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이들이 애초에 만든 제도 자체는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이 국가 중요시설을 일일이 다 지키기가 어려운, 또 내지는 등급에 의해서 한 나급이나 다급 정도 되는 시설 같은 경우에는 자체 내에서도 충분히 가능했었기 때문에 이들 기관에 배치가 돼 있었던 청원경찰의 연원이 지금 2020년대까지 같이 계속해서 오는 겁니다. 자, 최근에는 청원경찰 말고도 청원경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민간경비 대형 기관들도 많이 생겼고, 심지어는 2002년에 월드컵을 계기로 해서 만들어진 게 2001년 인천국제공항이거든요. 인천국제공항이 만들어지면서 2000년에 경비업법을 개정하면서 특수경비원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텐데 특수경비원이라는 제도도 만들었습니다. 이 특수경비원은 사실상 청원경찰처럼 실제 국가 중요시설을 지키기 위해서 민간경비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청원경찰 신분이 아닙니다. 민간경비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국가 중요시설에서 경비 역할을 하는데 심지어는 총기 사용도 가능한, 그래서 총기를 이 훈련을 받고 총기를 물론 이제 지휘는 경찰이 합니다만은 필요할 경우에는 총기 사용까지 휴대 근무 또 내지는 사용이 가능한 대테러 활동에 한해서 가능한 이러한 제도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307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청원경찰은요, 매년 가면 갈수록, 즉 국가 중요시설이 이제 사회가 점점 발전을 하고 다양한 시설들이 만들어지고 이들 시설들이 모두 다 국가 중요시설로서의 등급은 다르긴 합니다만은 아주 중요한 시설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그마한 은행 지점 하나지만 그 은행 지점이 갑자기 뭐 많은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서는 무슨 외국에서 나오는 뭐 베네수엘라나 이런 것처럼 은행이 한꺼번에 털린다든가 많은 시민들에 의해서, 아니 꼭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대테러 활동 사건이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뭐 방송국이라든가 아니면은 국가에서 공공기관에서 소위 말하는 뭐 구청이나 시청이나 이런 건물이 갑자기 뭐 누구한테 점거를 당한다라든가 이랬을 경우에는 당연히 사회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들을 직접 경찰이 파견하지 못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다양한 이 형태로 청원경찰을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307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경비구역 내에서 경비 목적으로 필요한 범위 내에서 경찰관들이 업무를 하는 것처럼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한 경찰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고 제복과 무기 휴대가 가능한 이들이 현재 근무를 하고 있고, 이들에 대한 이 청원경찰에 대한 각종 처우나 이런 개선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청원경찰이 하고 있는 역할이 바로 국가 중요시설을 잘 지키는 일이고, 이 국가 중요시설을 잘 지키는 일이 대테러 활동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한 몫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비 파트에서 같이 청원경찰 활동을 같이 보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 같이 살펴본 내용은 경찰의 이 대테러 활동과 관련된 거였습니다. 일단 국내 자체는 이 대테러와 관련돼서 어느 정도 안정지대다. 굉장히 나름대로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각종 태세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하고 교류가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해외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 주재원들이라든가 유학생, 현지 상공인들, 또 그 외에 국내에 혹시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이 대테러 요인이 있는 사람, 또 국내에서 돌발 행동이 발생할 수 있을 만한 이러한 돌발 행동 이를 대테러 부대들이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 청원경찰까지 국가의 대테러 활동에 중요한 한 몫을 하고 있다는 것까지 같이 배우셨습니다. 여러분들 경찰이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왜냐하면 이러한 사건 사고들은 우리 주변에서 잘 확인할 수가 없는 일이지만 확인할 수 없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이들 팀들이 굉장히 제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제 몫을 다하고 있는 경찰과 청원경찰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